지난 사마소 일 편에 이은 이 편입니다. 아직 일 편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댓글 공지 남겨놓겠습니다. 이백오십칠 년 위나라에 큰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바로 관구검의 난 때에도 사마씨 일족을 위해 싸우던 제갈탄이 모반을 일으킨 거예요. 일찍이 사마소가 제갈탄을 의심스러워하니 가충을 보내봅니다. 가충이 떠갔다 하죠. 사마소가 황제가 되는 게 어떤가. 제갈탄이 그게 충신 가규 아들이 할 말이냐 고통을 쳤다 하는데, 가충은 돌아와서 사마소한테 양주의 백성들이 제갈탄을 의지하고 있다. 즉 모반의 낌새가 있다. 물론 이건 가충의 첨언만은 아닙니다. 제갈탄은 실제로 모반의 각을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수춘 일대 그 회남 지역이 항상 그렇습니다. 그 지역민들이 그 지방관을 정치적으로 지지하는 경향이 있다. 원술에 수춘산반까지 하면 그 지역에 오십 년의 짧은 시간에 네 번의 큰 모반이 일어나요. 보통 지방관이 의심스럽다 할 때 중앙조정에서 그 단골로 하는 게 있죠. 너 한번 시간 내서 들어와라. 입조시키는 겁니다. 물론 지방관 같은 경우에는 제후와 달리 그 공사가 다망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입조를 요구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 형주를 맡고 있던 조인 같은 경우에도 입조를 했거든요. 가충이 한번 중앙으로 불러보라 합니다. 그 모반할 놈이면 안 오지 않겠느냐 이거죠. 이에 사마소는 일회성 입조도 아니고 사공으로 임명해서 아예 불러들입니다. 사실상 제갈탄의 병권을 뺏어버리려 한 거예요. 제갈탄이 들어올 리가 없죠. 그 의심도 있었던 것 같아요. 사공이나 사도 같은 그 삼공을 임명할 때에는 그 서열이 있습니다. 그 후한 말에 영제가 이 서열을 안 지켜서 양표가 계속 상소를 올렸던 거예요. 제갈탄이 사공 임명 소식을 듣고 그 다음 사공은 왕창 차례인데 왜 나냐 의심하고 양주자사 악침을 죽이고는 모반하였다. 실제로 제갈탄의 난 이후에 왕창이 사공에 임명됩니다. 당시 오나라 정권은 손침이 좌지우지하고 있었는데 그 손침도 업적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 제갈탄을 지원합니다. 제갈탄이 아들을 볼모로 보내면서 오나라에 항복했던 문흠이 제갈탄을 지원하러 출병하죠. 물론 이게 잘못되는 바람에 그 손침도 오나라 내에서 정치적 타격을 입어요. 암튼 이 제갈탄의 난 서사를 간략하게 짚어보자면 제갈탄의 거병을 보고받은 사마소는 조모의 친정을 요구합니다. 말은 좋습니다. 한 고조도 경포의 모반에 친히 출병하였으며 그 광무황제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명제께서도 과거 수춘으로 친정하셨다. 그 조예 얘기하는 거죠. 폐하께서 직접 나가셔서 사기를 돋구고 무력을 과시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친정의 숨은 뜻이 뭐냐? 그 사마소는 조모를 놔두고 낙양을 비워두기 싫은 거예요. 사마소 입장에서 이 전쟁에 이기면 모르겠는데 만약에 패전해서 군대가 박살나면 그 다음이 없는 거예요. 사마사가 관구검의 난을 토벌할 때에는 그 사마소를 중령군으로 임명해서 낙양을 감시했습니다. 그만큼 사마사의 집권이 안정적이었다면 이때의 사마소 같은 경우에는 형의 권력을 물려받아 집권한 지 불과 이 년이었어요. 집권이 안정적이지 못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모를 본인이 직접 데리고 나가야 안심이 되었던 거죠. 이곽의 난이라든가 그 팔왕의 난을 봐도 황제의 신병이 얼마나 큰 가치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처음 제갈탄의 기세가 맹렬했어요. 위나라의 몇몇 태수들은 징발을 거부하다가 참수당하기도 합니다. 이에 사마소가 이건 장기전으로 가야 된다 판단합니다.
제갈탄이 일 년치 식량을 모은 다음에 수춘성을 걸어 잠궜다 되어 있거든요. 포위하고 그 일 년을 채우려고 하는 겁니다. 동시에 위계를 쓰는데 그 세작을 풀어 위나라 병사들의 사기가 말이 아니고 오나라에서 대병을 지원할 거라더라, 이런 허보를 뿌리는 거죠. 그래서 제갈탄이 방심하고 군량 컨트롤을 안 해서 군량이 일찍 바닥났다 되어 있는데, 역사 드라마 보면 군량이 부족할 때 병사들 보급을 반으로 줄여라, 또 쌀 없다 하면 거기서 더 반으로 줄여라, 뭐 이렇게 하죠. 이걸 안 했다는 건데 사실 그보다 이미 와있던 오나라 원군이 좀 독이 됐습니다. 광구검의 난 때 오나라로 도망간 문흠을 포함해서 오군 삼만 군세가 수춘성에 들어가죠. 얘들이 작전에 쓰이면 괜찮은데 사마사가 싸워주지 않으니 그냥 성 내에서 같이 존버해버리는 겁니다. 그 오나라 군대 삼만 명이 하는 일 없이 밥만 축내게 된 거예요. 제갈탄이 문흠을 죽여버립니다. 뭐 작전상 생각이 달라서 죽였다 되어 있는데 제갈탄 입장에서는 이 오나라 원군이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 야, 니들 와서 뭐했냐, 니들 때문에 군량만 축냈다 하면서 죽여버리지 않았을까 하는 거죠. 이 일 때문에 문흠의 아들 문왕이 다시 위나라로 투항합니다. 나중에 그 사마염이 문왕을 별로 안 좋아했다 하죠. 사마염은 의심가는 지방관을 입조해라 해서 진짜 입조하면 더 승진시켜주고 충심 이런 거에 좀 집착하던 인물이에요. 그런데 위나라를 버리고 오나라로 갔다가 또 위나라로 돌아온 문왕이 당시 아무리 전공이 있다 해도 고깝게 보였을 겁니다. 아무튼 수춘 성내의 군심이 흐트러지자 종회가 허보를 뿌립니다. 당시 오나라 그 전종이 쌓아놓은 똥들이 제갈탄을 지원했는데 얘들이 집안 싸움이 있었어요. 니네 오나라 돌아가면 죽은 목숨이라더라. 전종의 아들 전혁이 투항해서 성문을 열어버립니다. 그래서 제갈탄은 패하고 문왕은 아버지의 원수 제갈탄의 간을 씹어먹었다. 사마소는 공업을 하나 달성했죠. 그 조모가 구석을 내리라 합니다. 그런데 사마소가 받지 않았다. 이걸 사마소가 향후 아홉 번을 거절해요. 대신 만호후에 봉하는데 이건 받아들입니다. 중국에서도 일각에서 그 조모가 사마소에게 진공 플러스 구석을 내린 걸 가지고 그 왕망의 전례에 따라 역적 만들기 일환으로 보는 시각이 있는데 이건 잘못된 시각이에요. 그 구석의 의미를 따져보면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일단 구석을 내리는 케이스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멀리 있는 제후에게 생색내기용. 오나라 손권이 공손연한테 구석을 내리려 했죠. 조조도 전략적 이유로 사섭한테 구석을 내립니다. 두 번째는 가까이 있는 권신에게 내리는 경우. 이게 조조나 사마소 케이스인데 구석은 황제가 신하에게 내리는 아홉 가지 예물이에요. 이 중에 활과 화살, 즉 궁시를 내리는 게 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평시 작전권을 주는 겁니다. 구석이 없는 권신이 전쟁을 할 때에는 황제의 허가를 받아야 돼요. 물론 형식적이긴 하지만 표나 그 상소를 올리면 황제가 옥새를 찍어주는 거죠. 궁시를 받으면 이걸 패스할 수 있습니다. 즉 섭정으로 아예 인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조모가 정적인 사마소한테 이런 권위를 주려 했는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면 조모는 왜 사마소한테 구석을 내리려 했는가? 입조시켜서 죽이려 한 거예요. 참고로 이건 저만의 생각은 아니고 손성도 그렇게 적어놨어요. 그 의식을 빌미로 사마소를 제거하려 하였다. 병사까지 다 배치해놨는데 비가 와서 행사가 취소되었다 되어 있어요. 예전부터 분명 이건 암살모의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 추측을 뒷받침해주는 손성의 기록을 보고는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신하가 공작과 구석을 받는다는 건 하나의 큰 행사입니다. 그리고 당시 조모한테는 조모를 따르는 수백의 호위병이 있었어요. 이중 그 조모가 사마망을 좋아해서 놀러올 때 안전하게 오라고 호위병도 주고 하잖아요. 조모의 친위 쿠데타 때 참전했던 수백의 그 호위병들입니다. 이건 제 추측이긴 한데 그 장료 때부터 내려오던 장료의 부하들, 그 호분들의 자제들일 겁니다. 그 호분은 세습직이거든요. 이 큰 행사에서 복병을 배치해서 사마소를 암살을 했을 것이다. 공의 작위와 구석 같은 경우에는 그거 그냥 서면으로 받읍시다 이런 게 안 돼요. 황제가 일개의 후를 임명할 때도 그 법도에 따른 행사가 있습니다. 그 봉토의 흙을 가져와서 황제가 그 흙을 내리면서 덕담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런 행사는 태사령이 주관하게 되어 있죠. 황제의 안가에 권신이 무방비 상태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그 권신을 처리하는 매뉴얼이에요. 동탁이 그리 죽었고 제갈각이 그리 죽었으며 손침이 그리 죽었어요. 참고로 동탁 같은 경우에는 소설 연의에 그 양위하려나 보다 하면서 좋다고 들어갔다가 죽은 걸로 되어 있는데 아니고요. 그 헌제가 병이 나섰습니다. 그 쾌차했다 하니 예의상 아련하러 들어갔다가 죽은 거예요. 심지어 제갈각이랑 손침은 암살 모의를 알고 들어갔습니다. 황제가 들어오라는 걸 거절할 수 없는 거예요. 제갈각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서 알려졌죠. 이거 암살 모의다. 제갈각이 감히 나를 죽이겠느냐 하면서 들어가긴 하는데 황제가 내리는 어주를 안 마십니다. 그 독이 들었을까봐. 자기가 가져온 술을 마셨다 되어 있어요. 그런데 칼에 찔려 죽죠. 손침 같은 경우에도 자기를 죽일 걸 알고 있었어요. 그 황제 손유가 연회를 여는데 무려 열 명의 사자를 보내 손침의 입조를 명했다. 주변에서 가지 말라 하죠. 야, 그런데 이거 안 갈 수가 없다. 그래서 부하들한테 적당한 타이밍에 방화를 시킵니다. 그 불났네요. 저 끌어가야 함 하면서 튀려고. 불이 났다는 보고가 들어오니 어 이만 가보겠습니다 하다가 바로 추포됩니다. 사마소는 조모의 의중을 알고 계속 거절한 걸로 보여요. 그리고 그 공작위와 구석은 다음 황제 조한 때 받습니다. 장담컨대 사마소가 이걸 받았으면 그 행사 자리에서 암살당했을 겁니다. 즉 구석은 타이밍이에요. 황제의 권위가 살아있을 때 이걸 받으러 들어갔다간 죽는 겁니다. 그리고 조모가 공작과 구석을 내릴 땐 황제의 권위가 살아있었어요. 참고로 조조도 헌제한테 구석을 받았죠. 그런데 헌제는 그 호위병조차 거느리지 못했습니다. 조조가 자신의 부곡 칠백으로 황제의 수기를 다 교체했다. 위번소격 예주문에 나오죠. 그런데 조모는 호위병을 거느렸습니다. 조조가 헌제를 옥죄인 것만큼 사마소는 당시 조모를 옥죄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 예가 사마소뿐만 아니라 이후 찬탈자들 있죠. 유송의 유유, 남제 소도성, 양, 소연, 수양견, 당이연 이런 인물들이 다 구석을 받습니다. 그런데 구석을 받는 타이밍을 보면 유유 같은 경우가 그 사마소랑 비슷한데 정적이 있고 종친 그 사마덕문이 건재할 때에는 구석을 안 받다가 나중에 사마덕문이 와병할 때 유유가 황제의 그 사마덕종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사마덕문을 꼭두각시로 세운 뒤 구석을 받고 찬탈하는 거예요. 수양견은 그 황제 우문천의 그 외척이었습니다. 그 정식 섭정으로서 구속을 받은 거고, 당 고조 이연 같은 경우에도 수양제를 죽이고 허수아비 황제한테 구속을 받죠. 참고로 입조 관련된 재밌는 얘기를 하자면 조조가 헌제를 옹립하고 그 황제의 호위병을 자신의 부곡 칠백으로 다 교체해버리죠. 조원이 헌제한테 조언을 합니다. 이 유폐를 벗어날 방도. 저는 이런 게 참 궁금하거든요. 어떤 방도였을까? 그 추측이긴 한데 법도에 따라 호분들을 들여라. 황제 호위직은 세습직이어야 된다. 뭐 이런 명분을 귀띔해 준 게 아닌가. 사실 이것도 실효성이 없기도 합니다. 그 헌제가 호분중랑장을 마음대로 임명할 수 있느냐. 그런데 암튼 조조가 그 조원을 죽여버려요. 그 헌제가 대노합니다. 그래서 조조가 헌제를 아련할 때 그 당시에 그런 법도가 있었다고 하기도 하는데, 그 황제를 근접 호위하는 도위급 무장이겠죠. 그 아련하는 권신의 목에 칼을 겨누고 얘기하겠다. 그 상태에서 헌제가 호통을 칩니다. 이럴 거면 나를 당장 폐위하라. 조조가 나오면서 식은 땀을 뻘뻘 흘렸다. 그리고 한동안 입조를 안 했다 되어 있습니다. 조모와 사마소의 이런 정치적 대립 속에서 조모가 칼을 빼듭니다. 노신들 몇 그리고 수백 호위병으로 친위 쿠데타를 일으켜요. 조모편은 제가 자세하게 했었으니까 간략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그 조모가 거병을 태후전에 고하러 간 사이에 그 자리에 있던 왕침이 사마소한테 이걸 꼰지릅니다. 이래서 왕침이 쓴 위서가 위나라 미화용이다 하는 겁니다. 후대 그 사가들의 평도 그렇고 대표적인 곡필이에요. 참고로 왕침과 달리 왕경은 보고를 안 하다가 나중에 그 사마소한테 처형됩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중호군 가충의 부하 성제가 가충의 컨펌을 받고 조모를 죽여버리죠. 백주 대낮에 위나라 황제가 시해당한 건데 사마소도 황제의 사망까진 계산 못한 것 같아요. 보고를 받고 털썩 주저앉았다 되어 있습니다. 정치적 관점으로 봐도 절대 사마소가 기획한 건 아니에요. 이 일로 수신기에 재밌는 얘기가 나오죠. 가충한테 사마의의 혼령이 나타나서 네가 내 아들을 망쳐놨으니 나중에 네 딸도 곱게 죽지 못할 거다. 그리고 가난풍은 실제로 곱게 죽지 못하게 됩니다. 사마소는 자리 지키기 급급했던 태후와 협력해서 사후 처리를 합니다. 태후도 살려면 협조해야 돼요. 그 조모를 태후가 밀었거든요. 자기가 민 황제가 거병하다 죽은 겁니다. 그리고 조모가 거병할 때 태후한테 이미 보고를 했어요. 연좌감이죠. 다만 사마소도 이 상황을 정리하려면 태후의 권위가 필요했던 겁니다. 태후의 조서를 보면 진짜 기도 안 찹니다. 조모 그놈 잘 죽었다 이거예요. 심지어 조모를 죽인 성제조차도 성제가 대용무도한 짓을 했다고 생각진 않는다. 근데 니들이 죽이라 하니까 죽이는 걸 허한다 뭐 이래요. 이렇게 위나라 마지막 불꽃은 꺼지고 진짜 허수아비 황제 조안이 제위에 오릅니다. 그리고 사마소는 촉 정벌을 준비하기 시작하죠. 오나라는 역병, 그게 무섭다. 일단 촉을 먹고 거기서 수륙병진으로 오나라에 들어가자. 그리고 오나라를 치는 척 대규모 선단을 건조합니다.
실제로는 종회와 모의해서 촉을 치는 거죠. 저녁입니다. 삼군이 움직여요. 정서군, 진서군, 옹주군. 참고로 정서와 진서가 왜 동시 설치되었느냐? 이건 옹양주의 정치적 사안에 기인한다 몇 번 얘기한 적 있죠. 사실 옹주군이 별도 작전권을 가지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촉 멸망전도 컨텐츠 포함해서 여러 번 했기 때문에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당시 강유가 작계를 바꿨죠. 중문책에서 유인책으로. 강유의 작계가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조조도 원소한테서 불리하니까 비슷한 작계를 쓰려고 한 적이 있어요. 유인에서 가둔 다음에 보급로를 끊고 전멸시키겠다는 작계인데, 문제는 이게 많은 작계 훈련과 지휘관 간의 찰떡 같은 호흡이 전제됩니다. 지금도 한미 합동훈련, 유에프엘 이런 거 하죠. 매년 이런 거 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저도 현역 때 유에프엘 이거 두 번 뛰었거든요. 그만큼 호흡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 촉나라가 그러지 못했어요. 망루를 다 비워놨으니 한중이 쉽게 털립니다. 그리고 등애 할배의 그 등산책으로 촉이 멸망하는 거죠. 등애가 이때 처신을 잘못합니다. 그 사마소한테 편지를 써요. 앞으로 우리는 이렇게 저렇게 해야 된다. 촉을 나한테 맡겨라. 이걸 종회가 이간하는 거죠. 등애 저놈 모반의 기미가 있다. 종회가 필체를 잘 흉내냈으니 그 서신을 조작했다고 하기도 합니다. 사실 종회야말로 처음부터 모반의 기미가 있었던 인물입니다. 전쟁 초기에 사소한 실수를 빌미로 허저의 아들 허위를 제거해버리죠. 자기 말 안 들을 것 같은 그 충신을 제거한 거예요. 제갈량의 사당을 방문해서 촉의 민심 그 간을 보기도 하고, 등애를 제거하려 한 것도 등애의 정서군 병권을 날려나려 한 겁니다. 그런데 전술했듯이 등애가 처신을 잘못해서 의심을 산 정황도 분명히 있어요. 항복한 촉장들한테 위세를 부렸다 되어 있죠. 촉장들이 다 비웃었다. 이 비웃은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그 등애가 그 말더듬이었습니다. 사마소와의 일화를 보면 에에에 거렸다 하죠. 그래서 사마소가 여기에 애가 도대체 몇 명이 있냐 이런 일화가 있는데, 실제로 촉장들한테 이랬겠죠. 강유가 에, 영웅이긴 한데 에, 나를 만나서 에, 조져버렸네 에, 이렇게 막 더듬었겠죠. 그러니 촉장들이 비웃을 수밖에 없다. 암튼 등애는 제거당해요. 그리고 종회도 말 그대로 삼일천하죠. 병권을 쥐었으나 군심을 잡지 못해 자기 병사들한테 도륙당합니다. 근데 이걸 사마소가 다 알았어요. 그 소제가 이미 간언을 했습니다. 종회 그놈 믿을 놈 못된다. 사마소가 바로 얘기하죠. 우리 군사들이 다 출세를 보장받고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어 할 건데 걔가 군심을 잡을 수 있을 것 같냐? 사마소는 종회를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위나라 군법이 특히 엄한데 그 지휘관은 가족들을 볼모로 수도에 놔둬야 돼요. 근데 종회는 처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후연이나 그 혜강한테 찝적댄 일화랑 엮어서 게이 아니냐 하는 거죠. 게다가 종회는 형 그 종육의 자식들도 데리고 입적했어요. 연좌에서 상당히 자유로운 상태였다. 촉을 정벌한 공으로 사마소는 진공에 이어 진왕에 등극합니다. 그리고 진왕이 된 그 다음 해에 바로 병사하는데 그 후계에 대한 일화가 있습니다. 세자 책봉에 대해서 사마염을 세울 것이냐 사마유를 세울 것이냐. 사마유는 사마소의 친자긴 한데 사마소의 형 그 사마사가 아들을 못 남겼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아들 하나를 입적시켜서 대를 잇게 합니다. 그 제갈량도 아들을 계속 못 보니까 제갈근이 아들 하나를 제갈량한테 입적시키죠. 그런데 제갈첨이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의미심장하게도 제갈교가 곧 죽습니다.
물론 암살의 정황은 없고 그냥 작전하다가 죽은 걸로 보여요. 사마소는 형의 권력을 이양받은 거니 사마사의 아들로 입적한 사마유한테 권력을 물려주는 게 맞지 않냐. 가충 등이 법도를 내세워서 사마염을 지지합니다. 사마염이 장남이에요. 입적시킨 사마유는 차남이고, 후계를 정하는 법도가 적서자를 먼저 따지고 그 다음 적장자를 따지고, 만약 쌍둥이다 이런 상황이면 택현을 하는 겁니다. 누가 더 현명하냐. 그래서 사마염이 세자가 되는 거죠. 사마염의 가충이 조비의 가후와 비슷하다 볼 수 있는데, 조조한테 조비 그 세자 책봉의 결정적 간언을 한 게 가후였고, 그 이후로 조비는 가후를 태위에 임명해주는 등 상당히 후대합니다. 사마염도 아들이 귀한 그 가씨 집안이 마음에 안 들었지만 가충의 딸을 며느리로 들이죠. 일설에는 사마소가 말년에 풍을 맞아서 말을 못하게 되었다. 그래서 손가락으로 후계를 사마염으로 지목하고 죽었다 되어 있는데, 사마소가 풍으로 죽은 건 맞아요. 입이 마비돼서 음식을 못 먹어서 죽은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사전에 가충 등의 그 대신들하고 후계를 논하기도 했고, 사마염은 엄연히 사마소 생전에 세자 책봉이 되었고 무엇보다 대장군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죽기 직전 막판에 후계를 정한 건 아닐 것이다. 사실 사마염이건 사마유건 둘 다 나쁜 선택은 아니었어요. 사마염은 천하를 통일하고 태시유를 세워 나라를 제대로 통치합니다. 그래서 이때의 치세를 태강지치라 해요. 이후에 모지리 황제의 그 사마충의 가난풍이 개판을 지겨도 나라가 굴러갔던 게 사마염이 어느 정도 해놨으니까 가능했던 겁니다. 그리고 사마유 같은 경우에도 인물이 상당히 괜찮아요. 사마씨 집안의 몇 안 되는 인격자 중 한 명입니다. 이후 진나라는 사마염이 며느리를 잘못 들이는 바람에 풍비박산나죠. 마지막으로 사마소 관련된 간단한 일화, 종회가 혜강한테 찝쩍거리다가 그 자격지심 때문에 혜강을 미워하게 되죠. 종회가 사마소한테 참언을 합니다. 혜강은 와룡, 즉 제갈량 같은 놈이다. 앞길에 방해가 될 거라는 거예요. 이에 사마소가 혜강을 죽여버립니다. 물론 혜강이 관구검의 난에 직접적으로 연루되었다는 설도 있어요. 사마소는 혜강을 죽인 걸 후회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집안까지는 연좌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혜강의 아들 해소가 나중에 그 사마소의 손자 그 사마충을 몸으로 지키다가 죽죠. 사마충의 옷에 해소의 피가 튀어서 시종들이 피를 닦으려 하니까 그 머저리 사마충이 두어라, 충신의 피다 했다는 일화. 오늘도 평화로운 역경로에서 오침 중인 손찬이 형을 관정이 깨우며 이르기를 사마소의 통무지정매를 논해보시오. 이에 손찬이 형이 주섬주섬 일어나 답하니, 사마소는 동흥제에서 어처구니없이 군기문란으로 패한 자요. 추운 겨울 오군이 개돌치지 못할 거라 여긴 위군이 해이해져 있을 때 제갈각이 정봉 유찬에게 개돌을 명하니 위군은 개돌치는 오군을 보며 술 처먹으면서 비웃고 있다가 순식간에 당한 것이요. 당시 출병한 대군에서 사마소의 지위는 도독 독군이었으니 군 기강이 해이해진 부분에서 사마소의 책임이 없다 할 수 없겠어. 그러나 제갈탄의 난에서는 장기전으로 대치하며 출병에 명하지 않는 태수들의 목을 베는 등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줬으니 동흥제방에서 분명 깨달은 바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 또한 그 전에 흥세산 전투에서도 촉군의 기습을 수차례 막은 전공도 있으니 사마소의 통솔은 팔십팔을 주도록 하겠어.
그러면 무력은 어떻소? 사마소의 용맹에 대한 기록은 없어. 삼십팔 리메이크의 오십팔을 인용하도록 하겠소. 그러면 지력은 어떻소? 사마소는 오를 치는 척 배를 만들고 실제로는 촉을 쳤어. 직접 오나라로 출병하는 건 용병의 근심이 있으니 촉을 점령한 후 촉에서 수륙병진을 통해 오를 점령을 한 대계요. 이는 매우 타당하니 사마소가 촉을 점령하고 이후 그 사마염 때에 그 작계대로 오나라가 점령된 것이요. 제갈량과 손권이 손잡았던 이유가 무엇이겠소? 방어 측면에서 한쪽이 무너지면 그 무너진 경계가 방어하기 어려웠던 것 때문이요. 사마소는 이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 볼 수 있어. 또한 종회의 모반을 예측하고 그 결과까지 예측하였으니 그의 지력은 구십오를 줄만하오. 그러면 정치는 어떻소? 그는 백주 대낮 황제 시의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한 자요. 정치에 있어 어찌 좋은 점수를 줄 수 있겠소? 또한 그가 선정을 베풀었다는 기록도 없어. 그의 전공은 조조부터 조예 때까지 세워진 근간과 물자에 기반한 것이니 그의 정치는 오십을 주도록 하겠소. 그러면 매력은 어떻소? 그가 가충과 내건의 관계에 있었다고 하나 자신의 실패를 덮기 위해 부하를 죽이기도 하고 그가 신뢰하던 진태도 황제 시의 처리 문제에서 그에게 실망하고 분사하였어. 그가 높은 자리에 오른 것은 인망이 아닌 아버지와 형의 후광 때문이었어. 하여 그의 매력은 육십일을 주도록 하겠소. 평을 마친 손찬이 형이 관정의 눈치를 보며 묻기를 수술 부인은 어떻소? 역경루에는 칠 세 이상의 남성은 들어올 수 없으니 이해해 주시오. 이에 관정이 답하니 내 이미 장군의 계략임을 알고 있었어. 장군은 극한의 컨셉충이라 나를 남성무장화 하였으니 이는 정해진 운명이 아니겠어. 그럼에도 나는 엄연한 여성무장인데 자꾸 심영물을 갖다 붙이니 너무한 처사 아니오? 아, 그건 영상 감독님에게 따져 묻도록 하시오. 이에 관정이 책임을 미루는 것이 마치 사마소와 다를 바 없도다 탄식하며 나가버리니 손찬영은 껄껄 웃으며 다시 오심을 청하였다. 지금까지 위나라 인작이 사마소에 대해 탐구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